소리나는 책방. 고객과 오전 일정을 마친 이소는 급히 다음 장소로 향했다. 목적지는 새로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뱀파이어 카페였다. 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카페는 이름 그대로 흡혈귀 관련 장식으로 가득했다. 검은색 드레스와 모자, 검은 망사장갑을 낀 여주인 소피는 반갑게 이소를 맞았다. 어쩜 이렇게 딱 맞춰 왔어요? 이소는 긴 상자 하나를 그녀에게 건넸다. 소피는 환희에 젖은 얼굴로 상자를 열었다. 상자 안에는 은장식을 한 검이 들어있었다. 검 손잡이에 정교한 뱀 문양을 보며 그녀는 감탄을 쏟아냈다. 상상 이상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역시 이소 씨는 탁월한 감각을 지녔군요. 제 직업인걸요 뭐. 아니, 이소 씨는 뭔가 달라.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 능력이 있어요. 이소 씨 할머니가 특별한 분이셨죠? 네? 저희 할머니를 아세요? 소피의 말에 이소는 깜짝 놀랐다. 이소의 할머니는 시대를 풍미한 유명 무속인이었다. 지역 행사가 있을 땐 현란한 색의 의상을 입고 작두를 타며 굿을 했다. 이소도 어린 시절 할머니의 작두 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다. 하지만 거품을 물고 기절하는 바람에 다시는 할머니의 굿구경을 하지 못했다. 저희 할머니를 어떻게 아세요? 이소 씨 할머니와 나 같은 사람들은 서로 통하는 게 있달까? <laughs> 아무튼 이소 씨는 우리 쪽 사람은 아니지만 남다른 기운을 가졌어요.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그걸 이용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뱀파이어 카페 여주인 소피는 묘한 표정으로 경고하듯 말했다. 이소는 진귀한 장식품이나 가구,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는 오퍼상이다. 몇백 년 된 인형, 고대 아프리카 장식품, 유성 조각 등 주로 구하기 힘든 물건을 취급했다. 얼마 전에도 한 노인으로부터 아마존 부족의 악기를 구해달라는 주문을 받았다. 촉촉이요? 처음 듣는 물건이네요.
노인의 말로는 외부 세계와 단절된 아마존의 한 부족에서 대대로 전해지는 악기라고 했다.
아주 진귀한 물건이지요. 흔치 않은 물건을 구하는데 남다른 재주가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laughs>
낯선 물건을 해 이소는 난감한 생각이 들었다. 노인은 이소의 생각을 꿰뚫어 본 듯 말을 이었다.
사례는 얼마든지 하겠습니다. 직접 아마존에 가시면 항공권과 호텔 비용도 모두 최고급으로 지불할 것입니다.
노인은 상상 이상의 거액을 제시했다. 1년치 수입에 맞먹는 금액이었다. 게다가 현지 출장을 가면 평소 구하기 힘든 진귀한 물건들도 사올 기회가 생기니 이소로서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아마존의 기착지인 페루로 떠나기 전 이소는 모모씨의 회사로 향했다. 모모씨는 오퍼기업 미스터 모모사의 사장으로 프랑스 출신이다. 20살에 한국으로 건너와 한국학을 전공한 후 줄곧 한국에서 살고 있다. 이소는 프리랜서로 독립하기 전 그의 회사에서 근무했었다. 비록 경쟁자 입장이지만 모모씨와 이소는 여전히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며 도움을 주고받았다. 얼마 전 뱀파이어 카페 주문도 모모씨가 소개해준 일이었다.
대체 무슨 물건인데 직접 아마존까지 가?
모모씨는 동그랗게 눈을 뜨고 이소에게 물었다. 아마존 부족 전통 악기인데요. 도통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물건이에요. 피리 비슷한 거라는데 그걸 불면 아기 울음소리가 난대요. 이소는 노인에게 들었던 내용을 간략히 설명했다.
그러니까 그걸 왜 이소 씨한테 주문하냐 이거지. 그렇게 돈이 많은 사람이면 직접 사람을 고용해도 될 텐데.
저도 그게 궁금해서 물어봤는데요.
워낙 가짜가 많아서 물건이 진품인지 아닌지 알아볼 사람은 당신밖에 없습니다. 거금을 들여 구한 물건이 가짜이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더라고요.
하긴 이소 씨는 뭔가 남다른 눈이 있긴 하지. 상대가 뭘 원하는지 귀신같이 파악해서 물건을 찾아내니까. 혹시 영적 능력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모모씨는 농담처럼 말했다.
며칠 후 이소는 페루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시간이 남으면 브라질이나 콜롬비아 등 주변국에 들러 물건을 사올 생각이었다. 하지만 노인이 말한 부족을 찾아가는 데만도 꼬박 보름이 걸렸다. 갖은 고생을 하고 찾아낸 물건은 한눈에 그녀의 눈을 사로잡았다. 검은 빛깔에 길고 가느다란 촉촉은 기묘한 각도로 휘어져 있었다. 마치 새의 부리 같았다. 100여 년간 사람의 손때로 반들반들해진 피리는 신비로운 기운을 자아냈다. 근데 왠지 기분 좋은 물건은 아니네. 이소는 노인의 말대로 악기를 연주하면 정말 아기 울음소리가 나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꾹 참았다. 고객의 물건에 절대 손을 대지 않는 철칙 때문이기도 했지만 촉촉이 풍기는 왠지 모를 불길한 기운 때문이었다. 물건을 꼼꼼히 확인한 이소는 가죽 상자에 그것을 넣었다. 한 달간의 여정을 끝내고 그녀는 한국으로 돌아왔다. 주변국을 돌아볼 여유는 없었다. 귀국하고 며칠 후 이소는 노인의 집으로 향했다. 1시간 남짓 국도를 달려 도착한 곳은 경기도의 한 저택. 산 밑자락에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곳이었다. 거대한 철대문을 지나자 저택 앞 뜰에 휠체어를 탄 백발 노인이 있었다.
먼 곳까지 다녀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담요를 덮고 앉은 노인은 이소를 파라솔로 안내했다.
보다시피 제가 움직일 처지가 못 돼서 <laughs>
이소는 야외 테이블에서 노인과 마주 앉았다. 가까이에서 본 노인은 휠체어에 앉아있는 것만 빼고는 건강해 보였다. 운동으로 단련된 꼿꼿한 몸에 검게 그을린 피부. 얼굴엔 주름 한 점 없었다. 여기 말씀하신 물건입니다. 노인은 굳게 다문 입술로 물건을 받아들었다. 그리곤 조심스레 가죽 상자를 열었다.
역시 듣던 대로 대단한 물건이군요. 애쓰셨습니다.
노인은 약속한 금액에 보너스까지 얹은 두둑한 돈가방을 건넸다. 그리곤 흡족한 표정으로 이소를 바라보았다. 노인의 얼굴에 알 수 없는 미소가 떠올랐다. 일상으로 돌아온 이소는 다시 바쁜 하루를 보냈다. 그동안 미뤄놓은 일들을 처리하느라 정신없이 뛰어다닐 무렵 사건이 터지기 시작했다.
경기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의문의 죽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발생한 세 번째 사망자를 포함해 피해자 모두 별다른 외상은 없으며 보행 중 갑자기 쓰러져 사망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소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라디오 뉴스를 들었다. 보름째 이어지는 의문의 연쇄 사망 사건에 대한 보도였다. 보름 만에 벌써 3명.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자 사망자는 5으로 늘었다. 연이은 사건에도 단서를 못 찾던 중 드디어 목격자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목격자들의 공통된 증언에 의하면 피해자들이 사망하기 직전 아기 울음소리 비슷한 것이 들렸다고 했다. 소름 끼치도록 애절한 울음소리라는 것이다. 아기 울음소리라고? 경찰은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현장 CCTV를 확인했다. 역시 사건이 일어난 현장마다 검은 망토를 쓴 남자가 피리처럼 생긴 물건을 불고 있는 것이 포착되었다. 사건 현장과 아주 근접한 거리에서였다. 하지만 피리를 부는 행위가 피해자들의 사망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과학적 연관이 없었다. 검은 망토를 쓴 남자의 행방도 묘연하기만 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죽음이 이어지자 인터넷에는 온갖 괴담이 난무했다. 죽음을 부르는 검은 망토의 사신이 돌아다닌다는 것. 그를 지칭하는 별명까지 생겼다. 피리 부는 사나이. 사람들 사이에선 피리 부는 사나이를 만나면 반드시 귀를 닫아야 한다는 수치까지 나돌았다. 저 피리는 혹시? 인터넷에 떠도는 사건 현장 영상을 보던 이소는 검은 망토의 남자가 든 물건에 번쩍 눈이 띄었다. 기묘하게 휘어진 검은색의 피리. 분명 촉촉이었다. 저게 왜 저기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소는 아마존 부족을 찾아갈 때 도움을 주었던 페루 공관의 직원에게 이메일을 보냈다. 촉촉에 대해 확인하려는 것이었다. 다음 날 그에게서 답메일이 왔다.
첩첩은 일부 부족들에게 전승되는 전통악기입니다. 근데 검은 빛깔의 첩첩이라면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100여 년 전 부족 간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흑마술용 첩첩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아기 울음소리가 난다면 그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일반 촉촉은 빛깔도 하얄 뿐더러 청아한 휘파람 소리가 나거든요. 그럴 리 없겠지만 혹시 흑마술용 촉촉이 남아있다면 절대 그걸 불어서는 안 됩니다. 상대의 영혼을 빨아들여서 상처를 치유하려고 만든 아주 위험한 물건이니까요.
답장을 읽은 이소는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의 말대로라면 자신이 그 위험한 물건을 들여왔다는 뜻이다. 물론 과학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소는 분명 사람들의 죽음과 촉촉이 관련됐다고 확신했다. 이소는 곧장 노인의 저택으로 향했다. 경찰에 연락해봤자 믿어줄 리도 없으니 자신이 직접 확인하려는 것이다. 하지만 이소가 저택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텅 빈 상태였다. 저택 안뜰에는 빈 휠체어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내가 악령이 든 물건을 들였단 말인가? 이제 어쩌지? 이소가 혼란에 휩싸인 사이 그녀의 전화벨이 울렸다. 뱀파이어 카페 사장 소피였다. 이소 씨, 곤란한 상황에 처한 것 같은데 시간 나는 대로 카페에 들러요. 내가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소는 상황이 어찌 돌아가는 건지 알 수 없었지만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곧장 차를 몰아 뱀파이어 카페에 도착한 이소는 소피와 마주 앉았다. 뉴스를 봐서 상황은 알고 있어요. 모모 씨한테 들은 얘기도 있고. 그 악기를 찾고 있죠? 소피는 주소가 적힌 쪽지 하나를 건네었다. 여길 찾아가 봐요. 그 검은 망토의 남자를 찾을 수도 있을 테니. 소피는 전과 달리 딱딱하게 굳은 얼굴이었다. 혼자서는 위험해요. 누구라도 함께 가도록 해요. 그리고 이거. 그녀는 손톱만한 크기의 작고 동그란 물건을 건넸다. 귀에 쏙 들어갈 크기의 그것들은 그녀가 직접 만든 것이라고 했다. 주소지를 받아들고 나온 이소는 모모 씨를 불러 함께 그곳으로 향했다. 20살까지 프랑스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던 모모 씨는 한때 펜싱 선수를 꿈꾸었던 실력자였다.
난 준비 다 됐다고. 언제 들어가?
고급 빌라 단지 앞에 선 모모 씨가 펜싱 자세를 취하며 호들갑스럽게 말했다. 귀마개는 단단히 했죠?
이소가 귀를 가리키며 말하자 모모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유럽 스타일로 지어진 빌라 단지 입구에 서서 동태를 살폈다. 그러기를 몇 시간. 드디어 저 멀리 단지 안쪽에서 커다란 가방을 든 노인이 모습을 드러냈다. 헉! 그때 그 노인이 분명한데 어떻게 저렇게 멀쩡히 걷지? 정말 영혼을 빨아들여서 다리를 치유했단 말인가? 이소는 페루 공관 직원의 말을 떠올리며 생각했다. 그렇다면 저 가방 안에 검은 망토와 피리가 있는 게 분명해. 노인이 단지 입구를 빠져나오자마자 이소는 모모씨에게 사인을 보냈다. 모모씨는 가느다란 막대 하나를 들고 노인에게 달려들었다. 난데없는 모모씨의 공격에 순간 노인은 당황했다. 하지만 날렵하게 몸을 돌려 등으로 막대를 막아낸 그는 재빨리 가방을 열었다. 그리고는 피리를 꺼내 불기 시작했다. 하지만 단단히 귀를 막은 이소와 모모씨에게 음울한 촉촉의 소리는 미치지 못했다. 반응이 없는 두 사람의 노인이 당황한 사이 모모씨가 그의 몸을 포박했다.
아, 안 돼!
이소는 재빨리 노인의 손에서 피리를 빼서 챙겨 넣었다. 그때 노인의 비명을 들은 빌라 경비원들이 그들을 향해 달려나왔다. 이소와 모모씨는 냅다 줄행랑을 쳤다. 며칠 후 뱀파이어 카페에 간 이소는 소피 앞에 촉촉을 꺼내놓았다. 이게 바로 그 물건이에요? 그녀답지 않게 목소리가 떨렸다. 소피는 경이로운 눈빛으로 피리를 바라보았다. 아, 아름답다. 넋이 나간 모습이었다. 피리를 받쳐든 그녀의 두 손이 부르르 떨렸다. 눈도 형형하게 빛났다. 뭔가 이상하다 생각한 이소는 서둘러 그녀의 손에서 피리를 낚아챘다. 요사스러운 물건이네. 나도 홀릴 뻔했어. <laughs> 다시 본래의 소피로 돌아왔다. 역시 위험한 물건이야. 빨리 돌려보내야겠어. 이소는 가죽 케이스에 피리를 단단히 밀봉한 후 가방에 챙겨 넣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다시 휠체어 신세예요. 촉촉의 치유 효과가 일시적이라 계속 범행을 저질렀던 것 같아요. 아무런 처벌을 할 수 없다는 게 안타까울 뿐이에요. 과학적 증거가 없어 경찰에서는 사건 접수조차 하지 않았다. 이소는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소피에게 물었다. 근데 그 남자 주소는 어떻게 알아내신 거예요? 이소의 질문에 소피는 얼굴 가득 온화한 미소를 지었다. 저번에 이소 씨 할머니를 어떻게 아느냐고 했죠? 내가 바로 그분 제자였거든요. 네? 저희 할머니의 제자였다고요? <laughs> 내가 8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날 이소 씨 할머니에게 보냈어요. 내가 어릴 때부터 좀 남달랐거든요. 벌써 30년도 더 지난 이야기군요. 그녀는 차를 한 모금 넘기고 말을 이었다. 이소 씨 할머니는 날 다른 제자들과는 달리 대했어요. 8살 어린아이라 그랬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어쨌든 날 친손녀 대하듯 따뜻하게 보살펴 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12살이 되던 해부터 3년간 신을 떼는 의식을 해주셨죠. 그렇다고 완전히 신을 벗어나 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자신과 같이 평생 신을 섬기지는 않도록 말이에요. 덕분에 난 신과 동행은 하되 귀속되지 않는 자유로운 삶을 얻게 되었어요. 이번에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것도 나와 동행 중인 신들 덕분이에요. 내가 이소 씨 할머니에게 도움을 받았으니 나도 이소 씨에게 답례를 해야겠죠? 이소는 눈이 동그래졌다. 그런 이소를 바라보며 소피는 나지막이 덧붙였다. 앞으로도 이소 씨의 남다른 기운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소 씨의 밝은 기운은 사악한 사람들 눈에 더 잘 띈답니다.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하듯 소피의 눈이 묘하게 번뜩였다.